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 아나운서의 개념 있는 토크쇼 경개톡 시작합니다. 이번 주 한 주 동안 있었던, 지난 한 주 동안 있었던 코인 소식 그리고 미국 주식과 관련된 뉴스들 모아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미국 시장은 어떻게 마감을 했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핀비즈 맵 통해서 볼 거고요. 일단 전반적인 분위기는 모두 다 붉게 물들어 있죠. 지금 거의 다 마이너스권에 머무는 종목들이 훨씬 더 많고요. 오른쪽 중간쯤 보면 초록 색깔 종목들이 좀 보이는데 이쪽이 정유 관련된 기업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대다수의 종목들은 좀 빠지는 움직임이 체크가 됐는데 이 배경에는 이스라엘과 이란의 공습 소식이 있었습니다. 일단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우리 시간이 개장했을 때 그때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습했다라는 속보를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지수도 마침 또 쉬어갈 타이밍을 보고 있던 와중에 이게 빌미가 돼서 지수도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란도 반대로 이제 주말 사이에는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을 이어나가게 되면서 중동 리스크가 조금 더 불거지는 모습이었고요. 증시도 하락을 했었고 반대로 유가는 7% 정도 폭등을 하면서 오른쪽 중간쯤에 보이는 것처럼 정유 관련주들은 강세를 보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다수의 종목이 좀 빠졌지만 유일하게 또 올랐던 종목 중에 하나가 M7 기업 중에서는 테슬라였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블룸버그 통신의 기사가 도움이 됐었는데요. 트럼프 행정부가 운전대도 없고 브레이크 페달도 없는 새로 설계된 자율주행차를 배치하려는 자동차 제조업체 면제 절차 간소화 소식이 나오게 됐었고요. 더불어서 중국 당국도 자동차에서부터 해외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것에 대한 초안의 지침을 발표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게 되면서 테슬라한테는 호재로 작용을 했고요. 1.9%대 상승세 보였습니다. 그리고 왼쪽 가장 위에 빛나고 있는 초록색 종목은 오라클입니다. 실적 잘 나오게 되면서 7.6% 추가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의 공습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이스라엘이 6월 13일에 전투기 수십 대를 동원하면서 이란의 핵시설 등 군사시설을 포함을 해서 선제 공격을 단행하게 되면서 중동 리스크가 불거지게 됐습니다. 일어서는 사자라는 작전으로 명명된 이번 공습 같은 경우에는 이란의 핵무기 시설을 일단은 개발하기 전에 사전에 좀 저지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란 쪽에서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우라늄, 그러니까 농축된 우라늄 60% 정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잘못하면 핵을 개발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스라엘이 선제적으로 좀 저지하기 위해서 나섰다라는 시각들도 좀 있고요. 네타냐후 총리 같은 경우에는 이란 국민이 아니라 독재 정권과 싸우기 위한 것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안에서도 네타냐후 총리에 대한 지지도가 높지 않고 평도 좀 좋지 않다 보니까 이에 대한 내부적인 문제를 시선을 좀 외부로 돌리려고자 하는 의도도 있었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국방장관도 이 기회를 놓치면 이란의 핵무기를 막을 수 없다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공습 결과로는 이란의 혁명수비대 총사령관, 고위 인사들, 핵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사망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민간인도 최소 12명 정도 숨졌습니다. 미국은 이스라엘의 단독 행동임을 좀 강조하는 모습이었고요. 작전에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마크 루비오 미 국무장관은 미국은 이번 공격에 개입하지 않았고 이란이 미국을 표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이 전쟁에 개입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사실 주말 사이에서는 좀 보였었는데요. 오늘 아침에 들어왔던 좀 내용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G7 정상회의 관련된 내용 이야기하면서 중동에 개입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개입하게 된다면 예상보다는 조금 더 빨리 끝날 수도 있다라는 부분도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란은 즉각 보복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가혹한 응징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강경하게 천명을 한 상황이고요. 이틀 앞으로 다가왔었던 날, 그러니까 13일 기준으로 15일이 사실은 핵 협상이었는데 이건 취소가 되면서 중동 위기가 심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이란의 군부 투톱 참모총장이나 혁수대 사령관 모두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후에 이란도 보복을 계속해서 해나가는 중입니다. 근데 월스트리트 저널을 보도를 좀 봤을 때는 이스라엘이 이번에 이렇게 공습을 한 부분에 대해서 14일 정도의 작전을 계획하고 들어갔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2주간 어느 정도 영향을 좀 주고 끝이 나게 될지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각에서는 중동 사태가 좀 고조될 경우에는 유가가 배럴당 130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란이 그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게 되면 이렇게 가격이 오를 수 있다라는 우려감 때문인데요. 보통 이제 전 세계 에너지가 여기를 한 20% 통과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통 호르무즈 해협은 여길 봉쇄하게 되면 우회할 수 있는 통로가 없습니다. 홍해는 우회할 수 있는 사단로가 있지만 호르무즈 해협은 통로가 없어서 여기가 봉쇄되게 되면 가격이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전 세계 LNG의 3분의 1 그리고 석유의 6분의 1이 지금 호르무즈 해협을 통해서 통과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로 들어오고 있는 중동산 원유도 호르무즈 해협을 통해서 수입되기 때문에 여기가 봉쇄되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이에 대해서 JP모건 쪽에서는 만약에 이게 정말 사태가 심각해지게 된다면 유가가 배럴당 130달러까지도 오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기존에 있었던 보잉 관련된 사고 소식을 좀 볼까 합니다. 지난 12일에 추락했던 에어 인디아 관련된 소식인데요. 여객기에서 100명이 넘는 사망자가 있었고 유일하게 단 한 명의 생존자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사고가 났던 기종이 보잉 7878 드림라이너 기종입니다. 그래서 이 드림라이너 기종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사고가 한 번도 나지 않았던 비행기였는데 이번에 에어 인디아 사고가 나면서 도대체 사고가 왜 났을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이 좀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일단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가장 무게추가 옮겨지는 이론 중에 하나는 새떼 충돌, 그리고 하나 나머지는 이제 엔진 고장이 거론되고 있고요. 아직까지 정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생존자는 유일하게 딱 한 명이고요. 가족 방문을 마치고 귀국하던 비상구 옆 좌석에 앉았었던 11A 좌석에 앉아있던 사람만 유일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생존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게 비상구 좌석이다라는 부분도 나오기도 했고요. 일단은 보잉과 관련돼서 이런 기사가 나오고 나서 보잉의 주가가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추가적으로도 지지부진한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일본 쪽으로 시선을 좀 돌려볼까 합니다. 사실 매크로적으로 중동이랑 이스라엘에 대한 이슈가 워낙 많았다 보니까 사실 주말 사이에 큰 이슈는 없었는데 일본 쪽에서 정부 공급 반값 쌀과 관련해서 되팔기 금지 관련한 뉴스가 나와서 하나 좀 체크해볼까 합니다. 일본 정부가 쌀값을 좀 안정시키기 위해서 반값 쌀이라고 불리는 이른바 정부 비축미를 시중에 공급을 하게 되면서 이를 악용해서 이걸 반값에 산 다음에 다시 좀 비싸게 파는 되팔기 행위를 하고 있어서 이걸 막기 위한 제도를 도입했다라는 건데요. 국민생활안전긴급조치법 시행령에 따라서 쌀을 구입가보다 비싸게 되팔 경우에는 1년 이하의 구금 또는 최대 100만 원까지 벌금형을 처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매 우려가 커지면서 일본 내에서는 개인 간에 있는 거래 플랫폼도 쌀, 특히 현미 거래를 제한하기로 결정을 내렸다라고 하고요. 이런 소식이 또 크게 보면 연결을 좀 지어보면 중동 리스크가 불거지게 되면 당연히 사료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곡물에 대한 값에 대한 부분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일본에서 반값 쌀에 대해서 되팔기를 지금 전매를 제한을 좀 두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처럼 중동 리스크가 불거져서 곡물 가격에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된다면 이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되팔기 되는 부분도 더 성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해서 일본 정부가 좀 나섰다라고 해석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쪽으로 다시 옮겨가서 해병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사실 LA 폭동 관련해서 이제 시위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LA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불법 이민 단속에 반발하는 시위가 지금 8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방 정부는 약 200명의 해병대를 현장에 투입했는데요.
해병대는 기존 주방위군과 함께 LA 월셔 연방청사 등 주요 연방 건물 보호 임무를 맡으면서 공식적으로는 법 집행에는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로이터 통신은 해병대가 시위 현장에서 민간인을 직접 구금한 장면을 포착하기도 했었는데요. 27세 이민자 출신의 참전용사 마르코스 레아오는 제한구역을 넘었다라는 이유로 제압이 되면서 2시간 동안 억류됐고 이는 미군에 의한 민간인 구금의 첫 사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재향 군인부 사무실을 방문하던 중이었기 때문에 논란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 LA 시위에서 좀 체크해볼 부분이 무엇인가라고 한다면 군 투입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실 군 투입이 이렇게 되는 게 굉장히 이례적인 조치고요. LA에서 군이 시위 진압에 이렇게 투입된 건 1992년 LA 폭동 이후로는 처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직접 지시에 따라서 해병대원 약 700명이 지금 LA에 파견된 상태고요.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이에 반대하기는 했지만 연방 항소법원의 임시 판결로 대통령 지휘권이 유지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 현지에서는 야간에 통행하는 게 지금 전반적으로 금지가 된 상황이고요. 최근에 하루 동안 49명이 체포가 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이들 중 다수가 해산 명령 불이행 그리고 통행 금지 위반으로 붙잡혔다라고 이야기했고요. LA 시위가 계속해서 점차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를 반대하는 시위도 있습니다. No Kings라는 운동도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14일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No Kings 시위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 두 번째 임기 출범 이후 최대 규모로 지금 예상을 했고요. 50개 주에서 한 2,000건의 시위가 각각 국가에서 좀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중심 국가로는 현재 필라델피아가 중심지가 될 예정으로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LA 시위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고 군부가 지금 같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이 가장 크게 문제가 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반 트럼프 시위도 발생하는 중이고 곳곳에서 충돌과 소요가 일어나게 되면서 유타에서도 지금 아침에 온 소식을 보면 총격으로 한 명이 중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동시다발적으로 미국에서 한 2천여 곳에서 지금 시위가 발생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월마트랑 아마존과 관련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마트와 또 아마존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전통적으로 은행이나 신용카드 기반의 결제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는 수단으로 보이고요. 지금 여행업체 익스피디아나 항공사와도 이거 같은 방안을 좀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보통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면 달러 같은 혹은 이제 국내로 들여온다면 원화가 되겠죠. 이렇게 달러 같은 법정 화폐에다가 가치를 딱 고정시켜 놓은 자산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국채를 담보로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사실 가격 변동성을 굉장히 최소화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긴 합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자체 코인을 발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고요. 기업 같은 경우에는 단독 발행 외에도 지금 제3자 발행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거나 컨소시엄 구성 방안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피해를 보는 기업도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겠죠. 기존에 이제 우리가 월마트나 아마존에서 카드 결제를 많이 했을 텐데 그렇게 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 중간에 있는 신용카드 결제 카드사들은 수수료를 통해서 수익을 구조화시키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런 과정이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카드사 입장에서는 피해를 좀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반대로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좋은 부분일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으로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트럼프 행정부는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시장 확대를 뒷받침하면서 관련 입법을 현재 추진하고 있고요. 재무장관도 미국 국채로 뒷받침되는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 달러의 글로벌 활용도를 높일 수 있을 것이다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2,373억 달러라고 하고요. 테더랑 USDC 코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요 두 종목이 좀 차지를 하게 되면서 1년 동안 2배 가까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파이낸셜 타임스 기사 볼 텐데요. 중국 쪽에서 이제 48조 원짜리 미국 시놉시스 엔시스 합병 심사 지연 이야기가 나오게 됐습니다. 자세하게 좀 보겠습니다. 미국 반도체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는 게 시놉시스 그리고 엔시스인데요. 이 두 합병이 좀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미중 무역 갈등 여파로 중국 규제 당국의 승인을 여전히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파이낸셜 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미국 정부가 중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 규제를 강화한 이후에 중국의 국가시장 감독관리총국 이른바 SAMR이 시놉시스랑 엔시스 합병에 대한 기업 결합 심사를 지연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이제 지난달 말에 시놉시스를 포함한 자국 반도체 소프트웨어 기업들에 대해서 중국 수출을 중단하라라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중국 당국이 해당 합병에 대해서 경쟁 제한 가능성을 우려하게 되면서 승인에 굉장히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고요. 파이낸셜 타임스는 시놉시스가 중국 측의 우려를 해소할 경우에는 승인이 가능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런던에서 미중 고위급 협상이 있었죠. 그때 이제 사실 중국에서 가장 원했던 건 반도체 수출 통제 부분이었는데 이 카드는 결국 얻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향후 상황이 좀 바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뉴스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지만 미국은 대중 반도체 설계 툴 수출 제한을 완화할 수 있고 중국은 이에 상응해서 희토류 수출을 확대할 수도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여전히 중국이 희토류를 오픈하긴 했지만 6개월이라는 시간을 일부 둔 곳도 있었고 또 일각에서는 중국 군사 관련된 부분은 또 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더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시놉시스랑 가 각각 이제 반도체 설계, 자동화랑 그리고 디지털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 분야의 선도 기업, 둘 다 소프트웨어 기업이고요. 합병 규모가 약 350억 달러에 달하게 됩니다. 우리 돈으로 약 48조 원 정도 되고요. 이런 합병은 반도체 공급망 그리고 글로벌 기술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보니까 미국 외에서 여러 국가의 경쟁 당국에서도 심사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트코인, 코인 시장으로 좀 시선을 조금씩 옮겨보겠습니다. 비트코인 관련된 내용인데 100만 달러까지 돌파가 가능하면서 이제 금시총을 넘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갤럭시 디지털의 CEO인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는 100만 달러에 돌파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내놨습니다. CNBC 파워런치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비트코인이 이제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금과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가치 저장 수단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대형 기관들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투자하고 있는 부분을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면서 시장 구조에 대한 중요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 아이셰어즈 비트코인 트러스트 같은 경우에는 기관 투자자들의 비트코인 접근을 크게 용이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ETF가 출시된 이후에 연기금이나 자산 운용사, 국부펀드 등 다양한 기관이 비트코인을 금이나 S&P 500처럼 매크로 자산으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라는 부분도 긍정적이고요. 트럼프의 미디어 기업, 메타플래닛, 게임스톱 이런 일부 상장사들도 비트코인을 직접 매입하면서 이러한 흐름을 좀 뒷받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공급량이 제한이 되어 있죠. 2100만 개로 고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금보다 희소성이 높다라는 점에서 젊은 투자자들의 선호를 받고 있다라고 하고요. 비트코인이 현재 약 2조 달러 수준의 시가총액에서 장기적으로는 금의 12조 달러 시장을 따라잡고 이를 넘어설 수 있다라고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XRP에 대한 부분도 살펴볼 텐데요. XRP 도미넌스가 다섯 번째 저항 돌파를 시도하면서 27달러 초강세 시나리오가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이그레 크립토 같은 경우에는 XRP의 시장 점유율인 그 도미넌스가 피보나치의 0.5 저항선을 다시 테스트하게 되면서 상승 돌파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XRP 도미넌스는 과거 4차례 2019년, 20년, 2025년 1월과 3월 이렇게 4번에 걸쳐서 이 지점에서 저항을 좀 받았었는데 이번이 저항에 대한 테스트 다섯 번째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요. 이렇게 반복된 저항선을 계속해서 터치가 나오려고 시도를 하는 걸 두고서 이제 문을 두드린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결국 이제 문을 두드리다 보면은 한 번은 열린다라고 해서 이제 노크 이론이라고 합니다. 이게 XRP에서도 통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XRP 도미넌스의 연속된 저항 시도는 강한 매수 압력을 의미하고 있고 이게 만약에 저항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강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타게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이번 저항 돌파에 성공할 경우에는 XRP dominance가 상승 깃발 패턴을 형성하게 되면서 최대 27%까지 확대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고요. 그게 이제 XRP에 있어서는 시장 지배력이 확대되는 기점이 될 것이다. 앞으로 강세 전환될 수 있는 신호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전망이 사실 단순한 희망이기만 하면 아쉽겠지만 강세장이라는 여러 가지 조건에 좀 맞춰봤을 때 맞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어서 실현이 충분히 가능한 목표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dominance로 봤을 때 여기에 저항선의 노크 이론이 실제적으로 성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성공한다면 27%까지도 터치가 나오게 될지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더리움과 관련된 뉴스 볼 텐데요. 스포츠 베팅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기업 중에 샤프링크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샤프링크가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 급락 속에서도 이더리움을 대규모로 매수하게 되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매수를 통해서 샤프링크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이더리움을 보유한 상장 기업으로 떠오르게 됐는데요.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on-chain 데이터 제공업체 룩온체인은 샤프링크가 6월 13일 중반 시점에 지금 17만 6,271 이더를 매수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지금 그때 당시에 단가가 2,626달러였고요. 거래 규모를 보면 수수료를 다 포함해서 4억 6,295만 달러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이더리움을 지금 샤프링크가 주요 재무 자산으로 채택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매수는 그 전략의 일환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회사 측은 명확한 투자 이유를 밝히진 않았지만 이더리움의 스마트 계약 기능 그리고 staking을 통한 수익 가능성이 샤프링크의 중장기 목표와 부합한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샤프링크가 전체 보유 이더 중에서 95% 이상을 staking이나 유동성 staking 솔루션에 배치하게 되면서 네트워크의 보안성과 장기적인 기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따라서 다른 기관들의 CEO들도 이더를 사거나 비트를 살 수 있는 움직임을 좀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기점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현물 ETF 솔라나 관련된 기사를 좀 보도록 할 텐데요. 비트와이즈, 카나리, 그레이스케일 이렇게 주요 발행사들이 SEC 지침에 따라서 솔라나 현물 ETF 신청서를 전면 수정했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해당 ETF는 보관하고 있는 그 솔라나를 staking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되고요. 투자자들에게는 패시브 인컴을 제공하는 구조로 전환하게 됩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이번 수정은 ETF 내에 보관하고 있는 솔라나를 코인베이스 커스터디를 통해서 신탁 계좌에 예치를 하고 이를 staking할 수 있도록 명시한 점이 가장 큰 핵심입니다. 이로써 ETF는 솔라나 보유에 따른 staking 보상을 추가로 획득하게 되고 보상은 솔라나 또는 현금 형태로 신탁에 귀속이 되게 됩니다. 비트와이즈나 카나리는 보상 일부를 직접 신탁에 지급받을 수 있음을 명확하게 밝히기도 했고요. 이는 투자자가 별도로 staking을 관리할 필요가 없이 ETF를 통해서 간접적인 수익을 얻는 구조로 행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을 봤을 때는 굉장히 보안성과 투명성이 높다라는 특징을 같이 가지게 됩니다. 그래스케일도 이제 같은 방향으로 ETF 신청서를 수정을 했고요. 특정 조건이 충족되는 경우에만 staking을 허용하는 조항을 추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정을 보고서 단순히 자산 가격을 추종하는 기존의 ETF의 방식을 뛰어넘어서 네트워크를 참여하거나 아니면 수익이 창출이 가능한 차세대 암호화폐 ETF로의 진화를 상징한다라는 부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폴카닷 한번 살펴볼 텐데요. 웹3 생태계에 있어서 굉장히 핵심 인프라 중에 하나로 꼽히는 게 폴카닷입니다. 근데 이 폴카닷이 가격 하락 속에서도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이야기되고 있는데요. 지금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있는 상황 속에서 분산형 슈퍼컴퓨터 플랫폼으로서 진화를 저평가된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는 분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웹3 파운데이션이 개발한 이 코인이 장기적으로는 메타 플랫폼, 넷플릭스, 알파벳 이렇게 이런 기업들처럼 웹2 거대 기업들을 대체할 수 있는 탈중앙화 기반의 인터넷 서비스 구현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거고요. 가장 주목할 점은 2025년 하반기에 이제 도입할 예정인 업그레이드입니다. Joint Accumulate Machine이라고 해서 범용 코드 실행이 가능한 가상 머신이고요. 폴카닷의 중심 체인을 보다 유연하고 표준화된 구조로 바꾸면서 웹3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대폭 수월하게 만들 예정입니다. 공동 창업자인 개빈 우드는 테스트 버전에서 고전 게임을 구동을 하면서 이를 시연한 바도 있습니다. 폴카닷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체인링크 등 다양한 블록체인하고 같이 상호작용을 할 수 있고 웹3 시대에서 분산형 인터넷에서 다목적 슈퍼컴퓨터 역할을 할 수 있는 기반도 갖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는 밈코인 잠시 좀 볼 텐데요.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의 XI 스타트업인 XAI가 있죠. XAI가 개발한 대화형 인공지능이 그록인데요. 그록이 실시간 X데이터를 분석을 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조기 신호를 포착하는 도구로 각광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밈코인 그리고 소셜에서 좀 주도하는 그런 주도형 자산에서 가격 급등하기 전에 감정 변화를 선제적으로 감지하면서 트레이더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록이 기존에 이렇게 차트를 분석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감정 흐름 그리고 밈코인을 얼마나 언급하고 있는지 얼마나 많이 늘어났는지 그리고 거시경제 이벤트에 대한 커뮤니티 반응 등을 즉각적으로 분석을 하게 되면서 거래 판단을 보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 트레이더들은 그록을 X를 통해서 비공식 크롤러랑 연동하면서 5배 이상의 언급 증가, 매크로 불확실성 키워드 발생, 인플루언서 집중 언급 이런 지표를 통해서 단기 신호를 탐색하는 데 좀 도움을 주고 있다라고 분석했고요. 또한 CPI 발표, 금리 인하 루머, ETF 승인 소문 등 거시 이벤트에 따른 투자자들의 감정 변화도 함께 사전에 파악하면서 시장 대응에도 활용이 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록은 당연히 거래 실행 기능은 없는 상황이고요. 차트 해석이나 리스크 관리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실시간 감정 변화에 있어서는 강하지만 기술적 분석이나 자동 매매 전략 설계에 있어서는 한계가 있다라는 점에서 챗 GPT와 상호 보완적으로 함께 쓰시는 분들도 늘고 있다라는 부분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 한 주 동안 있었던 이번 주에 좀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뉴스들을 모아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번 한 주도 열심히 잘 투자하시고 저는 뉴스 잘 모아서 다음 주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